차가운 새벽 공기에 난 몰래 눈을 뜨네. 이 도시의 harmony 난 너무나 익숙해. 내 어린 나날들은 아득하고 빌딩과 차들만 가득해도 이젠 여기가 나의 집인걸. 넌 왜 서울과 발음이 비슷한 걸까? 무슨 영혼을 가졌길래 무엇이 날 이토록 너의 곁에 잡아두나. 내게 난 추억조차 없는데 난 이제 네가 너무 지겨워. 너의 맨날 똑같은 잿빛 표정. 아니 아니 나는 내가 두려워. 이미 너의 부가 돼버렸거든. 사랑과 미움이 같은 말은 너 I love you so. 사랑과 미움이 같은 말은 너 I hate you so. 사랑과 미움이 같은 말은 너 I love you so. 사랑과 미움이 같은 말은 너 I hate you so. So.
다들 서울에서 지내신 지 얼마나 되셨나요? 6개월? 1년? 혹은 20년이 넘으셨나요? 반복되는 일상의 한 부분이 되어버린 서울을 다시 한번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의 상처받은 소울을 서울로 치유해주는 라디오 인소울의 이원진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고민과 걱정들 다 내려놓으시고 저와 함께 빛나는 서울의 이곳저곳을 들러보는 건 어떨까요?
음. 아우. 뭔가 놓친 듯해. 커피 한 모금으로 불안함을 해소. And endless rest. 내게 갑자기 다가온 불편한 행복. 24 hours 시간 참 많아. 하루 종일 잠자도 지금 no problem. 몸 부서져라 뭘 해야 할 것 같은데 마냥 삼시세끼 다 먹는 나라 새끼. 내 죄죄죄죄죄 내 자신을 물어뜯는 게 깨깨깨. 돈도 다다다다다 외쳐봐도 성과에 목매매매매매 Hurt to my dang damn if I fail. 계속 대성 도와주를 탓. 불완전해 이건 병 물리적인 건 직업이 주는 stun.
Maybe 내가 아파서 그래 생각이 많은 탓. I hate that 단순하지 못한 치기 어린 날. 나도 참 어려 몸만 어려 절뚝거려 인생 걸어. One for the love, two for the Just like I'm so fine. Every day 나를 위로해. 다 똑같은 사람이야, ain't so special. Amen, keep one two step. 차분하게 모두 치료해보자고 나의 병.
RM, yeah. 마음에도 방학이 필요해. 아, 그냥 일은 일로 해. I'm ill, 그래 내가 ill 그 자체 쉼이란 친구. Oh, I never liked him. 얼마를 벌어야 행복하겠니? 유리 같은 병이 때리지 네 머리. 병든 게 세상인지 난지 헷갈려. 안경을 벗어도 어둠은 안 흐릿해져. 이 시간 뒤에 어떤 라벨이 붙건 부디 그게 전부 너길 바래. 널
다들 병들이 많아. 내가 헷갈리는 건 인간이란 본디 추악함을 가진다는 그 마음의 병의 가지수들만 400개가 더 되는데 해당한다는 저거 별로 없단 거요. 병든 게 세상인지 나인지 단순히 바라보는 해석들의 차인지 그게 다인지 I don't know. 누군가를 바꿔보는 것 그것보다 빠른 것은 내가 변화하는 것
Maybe 내가 아파서 그래 생각이 많은 탓. I hate that. 단순하지 못한 치기 어린 나. 나도 참 어려 몸만 어른 쩔뚝거려 인생 걸음. One for the loud, two for the show. Just like I'm so fine. Every day 나를 위로해. 다 똑같은 사람이야, ain't so special. Amen, keep one two step. 차분하게 모두 치료해보자고 나의 병. 버리고. Sick and tired, but I don't wanna mess up 'cause like eyes on through the fire. 걸어갈게 좀 더 낮게 봐. Work it, work it, work it. 밤이 되면 내 두 눈 감고서 Work it, work it, work it. 내가 알던 날 다시 믿을래. 자 일어나 one more time. 다시 아침이야 오늘을 나야 해. 가보자고 one more night. 이 끝에 뭐가 있을지 몰라 해. 영원한 밤은 없어. 난 강해졌어. 불꽃이 터져. I will never fade away. Every day 나를 위로해. 다 똑같은 사람이야, ain't so special. I make it one two step. 차분하게 모두 치료해보자고 나의 병. 버리고 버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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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방탄소년단의 병 듣고 오셨습니다. 이제 며칠만 지나면 12월이네요. 2020년이 시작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끝을 바라보고 있다니 기분이 묘하네요. 오늘은 추운 날씨를 피해 따뜻한 실내로 다녀오면 어떨까 합니다. 여러분들은 책 읽는 거 많이 좋아하시나요? 저는 너무 좋아하는데 읽을 시간이 안 나 못 읽은 지 오래된 것 같습니다. 저는 특히 독서 자체도 좋아하지만 서점이라는 장소를 너무 좋아하는데요. 오늘 다녀올 곳은 오프라인 서점 중 멋진 인테리어로 인기를 끄는 그곳, 을지로의 아크앤북입니다. 저와 함께 떠나볼까요? 을지로의 아크앤북은 요새 많이들 찾는 핫플로 유명했는데요. 새로 떠오르는 복합 문화공간으로 바깥 활동을 하기 힘들 때 한 장소에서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어 인기라고 합니다. 일반 서점과는 다르게 내부에 카페도 있고 편집숍도 있다고 하는데요. 책과 아기자기한 소품들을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한번 들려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아크앤북 지점과 달리 을지로의 아크앤북이 유명한 데는 또 다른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유명한 포토존인 책터널이 있기 때문입니다. 책터널이라니 굉장히 솔깃하지 않나요? 우선 노래 한 곡 듣고 이어가겠습니다.
Waiting for going home feels like 1,000 hours. Going on the way home feels like 1,000 miles. Maybe wanna just get along and work, but it seems like it never works. I'ma get some bottles of beers on the way back home. Oh, I just wanna be free of the ground, of the wall, and I wanna be somewhere like no need to be clear, no need to be explaining. I just wanna rest. I wanna be somewhere like really fluffy couch. No need any words, no
Complain, no watching. Waiting for the weekend comes, feels like the time is frozen. Everybody's asking if I got plans for the night. But sure, I know they don't really wonder. And I'm sure I'll be home alone. I'ma rent some classic movies on the way back home. I wanna be somewhere like no need to be clear, no need to be explaining. I just wanna rest. I wanna be somewhere like really fluffy couch. No need any words, no complaint, no watching. Oh, I just wanna be free of the ground, of the wall, and I. Oh, I just wanna be free of the ground, of the wall, and I wanna be somewhere like no need to be clear, no need to be explaining. I just wanna rest. I wanna be somewhere like really fluffy couch. No need any words, no complaint, no watching.
백예린의 Rest 듣고 오셨습니다. 다시 아크앤북으로 돌아가 볼게요. 책 터널이라니 무형책으로 터널을 만든 건가? 하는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 저 또한 실제로 진짜 책으로 터널을 만든 건 아니겠지? 하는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을지로 아크앤북에 있는 책 터널은 실제로 독일의 예술서적 전문 출판사 타센의 도서 8,000권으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타센 아트북 스트리트라고 부르기도 한다고 하네요.
실제 책을 활용하여 터널을 만든 인테리어라니 너무 궁금하지 않나요? 실제 책으로 인테리어가 이루어져 있지만 전시용이라 책을 보는 용은 아니니 아무리 호기심이 든다고 하셔도 책을 꺼내거나 하지는 않도록 주의해 주셔야겠습니다. 아크앤북 내부에는 중간중간 책을 읽을 수 있게 마련된 소파와 벤치 등이 있어 책을 구매하기 전 잠깐 읽어보는 시간을 편하게 가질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아크앤북은 일반적인 서점의 분류 방식과 달리 일상, 주말, 양식, 영감 등 4가지 테마로 큐레이션했다고 하는데요. 이는 독자들의 새로운 삶의 패턴을 발굴하고자 기획한 것이라고 합니다. 주제에 맞는 상품을 책과 함께 진열해 라이프스타일 전반에 대한 관심을 이끌어낸다고 하는데요. 이런 데서 일반 서점과 다른 분위기가 나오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또한 이 공간을 기획한 송창현 대표의 인터뷰에 따르면 전반적인 인테리어는 영화 위대한 개츠비에서 모티브를 얻었다고 합니다. 왠지 고즈넉하기도 하고 웅장하기도 한 영화 속 한 장면 같은 인테리어는 내용도 아주 훌륭하지만 비주얼적으로 볼거리가 많기로 유명한 영화 위대한 개츠비에서 영감을 얻어 가능한 것이었네요. 저는 책 터널을 지날 때는 마치 해리포터의 기숙사를 연상시키는 분위기도 느껴졌는데요. 이국적이면서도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 많은 신경을 썼다는 게 한 번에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노래 한 곡 듣고 오실게요.
부디 그대 나를 잡아줘. 흔들리는 나를 일으켜. 제발 이 거친 파도가 날 집어삼키지 않게. 부디 그대 나를 안아줘. 흔들리는 나를 붙잡아. 제발 이 거친 바람이 날 넘어뜨리려 해. 오, 저기 우리 함께 눈물 짓던 그때 그 모습이 보여. 이제 눈이 부시던 날의 기억, 그래 그 순간 하나로 살 테니. 부디 다시 한번 나를 안고 제발 지친 나를 일으켜줘. 우리 사랑했었던 날들 아직 모든 것들이 꿈만 같아. 부디 다시 한번 나를 깨워. 제발 지친 나를 일으켜줘. 다시 나의 손을 잡아줘. 이제 잡은 두 손을 다시 놓지 마 제발. 그대 이렇게 다시 떠나가는 날, 이젠 언제쯤 다시 볼 수 있을지. 우리 이렇게 헤어지면 언젠가는 또다시 부디 다시 한번 나를 안고 제발 지친 나를 일으켜줘. 우리 사랑했었던 날들 아직 모든 것들이 꿈만 같아. 부디 다시 한번 나를 깨워줘. 제발 지친 나를 일으켜줘. 다시 나의 손을 잡아줘. 부디 다시 한번 나를 안아줘.
부디 다시 한번 나를 안아줘.
심규선의 부디 듣고 오셨습니다. 오늘은 을지로에 있는 아크앤북에 다녀왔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저는 책을 너무 좋아하고 서점이라는 장소 자체를 너무 좋아해서 그런지 상상만으로도 힐링이 되는 기분이었습니다. 다시금 상황이 안 좋아져 우리는 또다시 외출을 삼가는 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더 우울감에 잠기지 않도록 노력해야 할 것 같아요. 못다 읽은 책도 꺼내보고 여유가 없어 듣지 못했던 노래도 다시 들어보고 스스로의 내면을 좋아하는 것으로 채워 이겨낼 수 있는 힘을 기르는 게 제일 중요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어느새 12월도 코앞으로 다가왔는데요. 다들 어떠신가요? 저는 너무 시간이 빨리 가서 매번 당황스럽기만 하네요. 그래도 상황을 탓하기보다는 마지막까지 힘내서 올해 목표로 했던 말을 다 이루진 못해도 최소한 하나 정도는 이뤄 좋은 마무리를 해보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러분의 고민과 걱정 다 헤아릴 순 없겠지만 인소울과 함께하는 이 시간만큼은 여러분의 힘듦을 다 털어낼 수 있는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인소울과 함께 답답한 일상 속에서 벗어나 후련함을 느꼈길 바라며 지금까지 제작 진행의 이원진, 기술의 정서영이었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도 인소울과 함께 고민 걱정 잊어버리고 멀리 떠나보아요. 여기는 인소울, 서울의 상처받은 소울을 서울로 치유해주는 라디오였습니다. 그럼 안녕.
Where's my angel? 하루의 끝을 드리운 Someone come and save me please.
지친 하루의 한숨뿐.
사람들은 다 행복한가 봐. Can you look at me 'cause I'm blue and gray. 거울에 비친 눈물의 의미는 웃음에 감춰진 나의 색깔 blue and gray.
어디서부터 잘못됐는지 잘 모르겠어. 나 어려서부터 머릿속엔 파란색 물음표. 어쩜 그래서 치열하게 살았는지 모르지. But 뒤를 돌아보니 여기 우두커니 서니 나를 집어삼켜버리는 저 서슬퍼런 그림. 여전히 더 파란색 물음표는 과연 불안인지 우울인지, 어쩜 정말 후회의 동물인지, 아니면은 외로움이 낳은 나일지 여전히 모르겠어. 서슬퍼런 blue 잠식되지 않길 바래. 찾을 거야.
I just wanna be happier. 차가운 날 녹여줘. 수없이 내민 나의 손 색깔 없는 메아리. Oh, this ground feels so heavier. I am singing by myself.
I just wanna be happier. 이것도 큰 욕심일까?
추운 겨울 거리를 걸을 때 느낀 빨라진 심장의 호흡 소리를 지금도 느끼곤 해. 괜찮다고 하지마. 괜찮지 않으니까 제발 혼자 두지 말아줘. 너무 아파.
늘 걷는 길과 늘 받는 빛, But 오늘은 왠지 낯선 씨 무뎌진 걸까 무너진 걸까. 근데 무겁긴 하다 이 쇳덩이. 다가오는 회색 코뿔소 초점 없이 난 덩그러니 서있어. 나답지가 않아 이 순간. 그냥 무섭지가 않아.
난 확신이란 신 따위 안 믿어. 색채 같은 말은 간지러. 넓은 회색 지대가 편해. 여기 수억 가지 표정의 gray. 비가 오면 내 세상 이 도시 위로 춤춘다. 맑은 날엔 안개를 여기 모든 먼지들 위에 축배를.
I just wanna be happy. 내 손에 어깨 느껴져. 따뜻하지 않아서 네가 더 필요해.
Oh, this ground feels so heavy. I'm singing by myself.
먼 훗날 내가 웃게 되면 말할게 그랬었다고.
허공에 떠도는 말을 몰래 주워 담고 나니 이제 새벽 잠이 드네. Good night.